네, 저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아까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는 국립암센터랑 차병원, 서울 아산병원, 서울대병원에서 7년간 암 환자들을 직접 진료하고 치료했었고요. 지금은 개원해서 또 암 환자들을 조금 더 가깝게 친밀하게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특별히 방사선 종양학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뇌교모종세포 환자분들은 모두 방사선 치료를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방사선 치료, 그러니까 제가 교모종세포 환자들을 특히나 치료하고 만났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러니까 환자분도 그렇고 가족분도 1분 1초가 얼마나 귀한지를 제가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저한테 내주셔서 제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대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알차게 이 시간을 채워서 갈 수 있도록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시작을 좀 해볼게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이걸 거예요. 뇌교모종세포암인데 치료율을 높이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왜냐하면 이제 지금 예후가 좋지 않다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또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니까요. 그래서 만약에 조금이라도 치료율, 그 성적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하나 해보고 싶은 게 아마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의 아마 마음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가 알고 있는 이 치료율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중요한 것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그러면 뇌교모종세포암이 왜 이렇게 예후가 좋지 않냐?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그 진단을 받으면 대부분 이제 MRI를 찍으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큰 덩이도 있고 작은 덩이로 되시는 분도 있고 안에 이제 물이 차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경우들이 있는데, 뇌교모종세포암이 사실 굉장히 악성인 이유는 이 침습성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침습성이 매우 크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수술로 여기를 도려내더라도 이 암이 침습성이 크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주변에 이렇게 침습이 다 돼 있어요. 그렇다고 다 드러낼 수는 없죠. 우리 일단은 보이는 거를 수술로 제거를 해요. 그 다음에 하는 게 지금 이제 방사선 치료인데, 초창기 때 방사선 치료 때는 그래서 어떻게 했었냐면, 이게 침습성이 크고 대부분 재발이 주변에서 다 되니까 전뇌 방사선 치료를 처음에는 사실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전뇌 방사선 치료를 하나, 여기 주변 요렇게 해서 여기만 잡아서 방사선 치료를 하나, 그 결과에 그래도 결국은 차이가 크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부작용만 느는 뭐하러 전뇌 방사선 치료를 하느냐. 여기 주변만 방사선 치료를 하자. 그래서 지금 현재 방사선 치료는 암이 있던 요 자리, 이 자리 주변을 어느 정도 마진을 잡아서 하는 게 지금 현재 방사선 치료예요. 근데 이 마진을 잡을 때 방사선 종양학과 선생님들이 굉장히 고민하는 게 뭐냐면요. 마진을 얼마나 잡아서 방사선 치료를 할까요? 왜냐하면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면요, 몇 개월 있다가 재발을 해서 오면은 방사선 치료 한 곳 여기 주변으로 대부분 이렇게 이렇게 재발을 해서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뭘 해놔도 주변으로 이미 암이 깊숙이 침투해 가는 거예요, 항상. 그러니까 이 침습성이 너무 큰 거예요, 이 암이. 그래서 악성도가 사실 커요. 그리고 이 침습성이라는 게 여기까지만도 아니고 막 여기까지도 돼 있고, 어떤 순간에는 방사선 치료하고 나중에 몇 개월 지나고 나면 이런 데도 그냥 생겨버려요. 어디까지 도대체 암이 있느냐. 그러니까 이 국소 치료만으로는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이 교모세포종 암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딱히 잘 된다 항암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렵죠. 재발도 많고. 이 침습성이 강한 이것을 어떻게 하면 침습성을 낮추느냐. 그다음에 어떻게 하면은, 그러니까 국소 치료만으로는 안 되는 거니까 뭔가 더 뇌 전체에 뭔가 영향을 줄 수 있는 뭔가 다른 치료들이 좀 보태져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